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자, 한 주도 잘 보내셨죠? 제가 용마루 다육을 지금 2주째 소개를 못 시켜드린 것 같은데 그 사이에 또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여러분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용마루 다육에서 보여드리는 18가지 아이들, 오늘 사장님이 특별히 아주 착한 가격에 여러분께 소개를 한다고 하니까요. 1번부터 한번 기대해 봐 주십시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오늘 18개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아이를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 답답한 도심에서 이런 풍경 보기 힘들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래서 특별하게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확 트인 느낌이 너무 상쾌하지 않나요? 자, 꽃가루가 엄청 많이 날리고 있어요. 꽃가루 알러지 있으신 분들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요. 이 시기도 금방 지나갈 것 같습니다. 자, 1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1번 이렇게 두 개 해서 두 개 세트로 해서 6만원에 주신다고 하는데요. 자, 건발톱 마리아 철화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사이즈는 15cm고요. 자, 한번 보십시오. 요 발톱 좀 보세요. 발톱. 건발톱 마리아라고 하는데 이 날카로운 선 좀 보세요. 너무 멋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세상에. 요게 1번입니다. 건발톱 마리아 철화이고요. 그 옆에 있는 아이가 한스입니다. 한스도 머리가 3개짜리예요. 삼두 한스. 이렇게 해서 두 개가 한 세트로 여러분 6만원에 갈 겁니다. 자, 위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1번 건발톱 마리아 철화 15cm, 그리고 한스 3두짜리. 이렇게 해서 1번이에요. 1번부터 첫 출발이 너무 좋네요. 1번 두 개 해서 여러분 6만원에 만나보십시오. 2번 보여드릴게요. 2번 요 아이도 이렇게 두 개가 6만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가 건발톱 마리아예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15cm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아까 1번하고는 조금 생긴 게 다르죠. 자, 다육이마다 얼굴이 이름은 같지만 모양새는 틀리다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1번에 보여드렸던 아이는 건발톱 마리아 철화였고요. 2번은 철화가 아니에요. 자, 2번 두 개 세트 6만원입니다. 건발톱 마리아 15cm. 그리고 이 아이는 SP금인데요. SP금 자구가 3개. 자구가 3개. 금발이 참 예쁘게 들었어요. 보세요. 자, 자구도 보여드릴게요. 자구도 이렇게 예쁜데 자구가 자그마치 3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 가느냐? 그거 아니죠. 요것과 건발톱 마리아가 같이 갑니다. 두 개 해서 6만원에 받아보세요. 자, 위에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2번입니다. 2번 6만원. 오늘 가격 참 저렴하게 내놓으신 것 같아요. 자, 이럴 때 여러분 만나보십시오. 2번 6만원 건발톱 마리아 그리고 SP금 자구 3개짜리입니다. 3번 보여드릴게요. 3번. 3번은 이 돌기 마리아 금하고요. SP금 이렇게 두 개가 6만원에 갈 건데요. 돌기 마리아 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구 2개고 사이즈는 16cm입니다. 한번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것도 세트 구성 좋네요. 두 개 해서 6만원에 드립니다. 자구가 두 개나 있어요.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이쁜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SP금입니다. SP금인데요. 이 아이도 자구가 3개나 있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3개가 있어요. 자구가. 요게 지금 번호 3번입니다. 돌기 마리아 금, 그리고 SP금. 이렇게 두 개가 6만원에 갑니다. 자, 4번 보여드릴게요. 4번. 건발톱 마리아 3두 군생입니다. 사이즈는 19cm고요. 찬찬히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4번 건발톱 마리아 3두 군생 19cm예요. 얼굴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가 건발톱 마리아입니다. 자, 요거 금액은요 6만원이에요. 제가 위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건발톱 마리아 사이즈는 19cm예요. 3두 군생입니다. 가격 6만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5번 보여드립니다. 5번 화면 마리아, 환엽 마리아 금종류인데요. 자구가 자그마치 5개가 있습니다. 보세요. 환엽이에요. 입장이 틀리죠. 입장. 이 통통한 느낌이 아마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5번이고요. 환엽 마리아 금종류 자구 5개, 가격 15만원입니다. 자구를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환엽이라고 칭해지는 아이들은 정말 입장이 달라요. 입장이. 자, 보세요. 통통한 입장에 환엽 마리아 금종류 자구 5개, 사이즈는 15cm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번호 5번입니다, 여러분. 가격 15만원이에요. 6번 보여드릴게요. 6번 SP금 자구 4개, 사이즈는 19cm고요. 가격은 12만원. 이 아이 색깔이 참 예쁘네요. 보세요. 금발이 반짝반짝하고요. 자구들 생김새 좀 보세요. 자구들도 어떻게 이렇게 반듯하고 다 예쁠까요? 자구도 너무 예쁜데요, 정말. SP금 자구 4개, 사이즈는 19cm. 자구가 4개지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중간중간에도. 그럼 자구 개수가 많아지는 거죠. 자, 이 아이 보세요. 번호가 6번입니다. 가격 12만원이고요. 19cm SP금입니다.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6번 SP금 자구 4개 가격 12만원에 만나보십시오. 7번 환엽마리아 금종류, 요것도 20cm예요. 20cm고 얼굴이 6두 군생입니다. 7번 6두 군생 환엽마리아 금종 20cm 가격 15만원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자구도 뽀글뽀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서도 지금 하나 있고요. 제가 전체적으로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7번입니다. 환엽마리아 금이에요. 자, 얼굴 보십시오. 자, 환엽마리아, 마리아지만 환엽인 아이, 환엽마리아 금. 이 아이가 15만원입니다. 번호는 7번이고요. 자, 이제 자세하게 보여드립니다. 자, 입장이 약간 변형이 온 듯한 그런 모습인데요. 통통하게 이쁜 환엽입니다. 환엽마리아 금종 육두군생 가격 15만원. 번호는 7번입니다. 네, 8번은요. 산타마리아예요. 산타마리아 3두 군생입니다. 사이즈가 큽니다. 26cm고요. 8번 가격 12만원에 드립니다. 산타마리아 3두 군생. 자, 얼굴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가 산타마리아인데요. 얼굴 하나, 여기 큰 거 하나, 그리고 이쪽에도 하나, 이렇게 해서 총 3개입니다. 산타마리아 3두 군생이고요. 가격 12만원입니다. 사이즈 26cm, 큰 사이즈예요. 자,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산타마리아 8번 가격 12만원, 큰 얼굴 3개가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 아이 번호 8번이었습니다. 9번 보여드릴게요. 9번. 이 아이 자구가 총 8개입니다. SP 금인데요. 자구가 반짝반짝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사이즈 23cm예요. 가격 12만원. 이 아이들 얼굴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가들 하나하나 보십시오. 금기가 반짝반짝하고요. 요 안에서 아가들도 또 나오고 있고요. 자, 보세요. 이 아이가 SP 금입니다. 자구가 8개예요. 자, 위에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금기 반짝반짝한 SP금 자구 총 8개, 가격 12만원에 오늘 착하게 사장님이 가격을 조절해서 내놓으신 것 같네요. 9번 SP금 자구 8개, 사이즈 23cm, 가격 12만원에 여러분 만나보십시오.
네, 됐어요. 하늘이 너무 예뻐요. 잠깐 이렇게 힐링하십시오. 하늘 구름이 진짜 예쁘네요. 자, 보시고 꽃가루도 엄청 많이 날리는데, 그쵸? 자, 다시 갑니다. 10번이고요. 황진이 자구 2개, 사이즈는 17cm, 가격 12만원입니다. 황진이 보여드릴게요. 자, 황진이 볼까요? 자구 이렇게 하나 있고 2개, 이렇게 해서 2개가 달려 있고요. 사이즈는 17cm, 가격 12만원. 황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용마루 다육의 창다육을 보고 계십니다. 10번 황진이 가격 12만원, 자구 2개입니다. 자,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가 10번이에요. 황진입니다. 자구 2개 달렸어요. 네, 그러면 또 11번 갈게요. 1번 보여드립니다. 11번 SP금이고요. 자구가 총 10개예요. 자구가 총 10개, 사이즈는 20cm, 가격 18만원입니다. 요 아이가 SP금이에요. 자구가 10개예요. 요 나오고 있는 아가들이. 네, 요 밑에서도 막 나오고 있어요. 자, 11번입니다. 자구 10개, 가격 18만원. 자, 자구들 모습도 보여드려야죠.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구가 여기저기서 뿜뿜 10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벨트를 두른 것처럼, 허리띠 두른 것처럼 이렇게 쭉 나오고 있는데요. 와, 이거 군생으로 크면 되게 멋있겠는데요, 이거. 자, SP금입니다. 자구 10개, 사이즈는 20cm, 가격 18만원입니다. 자, 위에서도 보여드립니다. 자, 보셨나요? 이 아이가 11번이에요. 18만원, SP금, 자구 10개, 사이즈는 20cm입니다. 12번 왔습니다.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도 SP금이고요. 자구 10개. 이 아이는 사이즈가 24cm예요. 그리고 가격은 18만원. 12번 SP금 자구 10개, 24cm, 가격 18만원입니다. 자, 자구 좀 보여드릴게요. 자구 요 생긴 거 좀 보세요. 아이고 예뻐라. 아우, 아가들은 예뻐요. <laughs> 자, 이렇게 자구 나온 아이들 먼저 보여드리고요. 요것도 자구가 여기저기 해서 총 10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서 또 모주의 얼굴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예뻐요. 자, 돌리면서 한번 보십시오. 자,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크죠? 사이즈 24cm예요. 12번 SP금 자구 10개, 가격 18만원에 만나보십시오.
아우, 예쁘다. 그 자구가 색깔이 금 좀 보세요. 금기. 금기, 그쵸? 이게 너무 예뻐요. 진짜 금 좋다.
너무 싸게 내는 거.
자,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다음 아이 주십시오. 자, 13번 이 아이 황진이 사두군생입니다. 사두군생이고요. 사이즈 22cm고 가격 13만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황진이에요. 사두군생입니다. 자, 얼굴 사두, 얼굴 하나부터 4개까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개입니다. 큼지막한 얼굴 4개, 사두 군생으로 황진이 한번 멋지게 키워보십시오. 자, 이 아이가요. 번호는 13번, 가격 13만원. 황진이 사두 군생입니다. 항공샷으로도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입장 이런 아이들은 하엽이 질 거니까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자, 생장점 부분에서 아가가 이렇게 건강하게 입장이 나오고 있으니까 염려 안 하시고 예쁘게 잘 키워보시면 되겠네요. 13번입니다. 황진이 사두군생 22cm, 가격 13만원에 여러분 만나보십시오. 14번인데요. 이 아이는 골드 마리아예요. 골드 마리아. 자구가 9개 달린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20cm고요. 가격은 13만원에 골드 마리아, 자구가 9개인 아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돌리면서 이 아이는 골드 마리아예요. 골드 마리아, 자구가 9개입니다. 자, 이렇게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구 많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 색깔도 예쁘게 물들었어요. 보세요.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가 골드 마리아입니다. 자구 9개, 20cm, 가격 13만원에 만나보십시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9개, 9개. 네, 제가 9개 셌어요. 골드 마리아 자구 9개 13만원 만나보십시오. 번호는 14번이었습니다.
15번 보여드릴게요. 황진이에요. 황진이. 환엽 황진이. 자구가 4개, 사이즈는 20cm입니다. 자구가 먼저 인사하네요. 이 아이 황진인데요. 환엽 황진이, 환엽 한번 보시고 이렇게 모주가 환엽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환엽으로 바뀔 거예요. 자, 15번입니다. 환엽 황진이 자구 4개, 가격 11만원에 황진이 자구 4개인 아이를 오늘 만나보십시오. 사이즈는 20cm고요. 돌리면서 아가들 얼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얼굴 자구가 총 4개입니다. 큼지막한 아이 자구 2개, 그리고 새롭게 나오고 있는 아이 2개 해서 총 자구가 4개입니다. 환엽 황진이에요. 자, 이렇게 환엽을 한번 보시고요. 자, 위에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15번입니다. 가격 11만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이렇게 와, 멋있죠? 자, 이 아이가 환엽 황진입니다. 15번 가격 11만원이에요. 자, 16번 황진이 자구 5개예요. 사이즈는 21cm, 가격 15만원에 만나보십시오. 황진이 큼지막합니다. 입장이 아주 도톰한 환엽이에요. 자, 16번이고 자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구 이렇게 빠글빠글 나오고 있고요. 큰 아이도 있고 이제 막 나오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자, 16번 가격 15만원, 황진이 자구 5개입니다. 자, 여기 아래서부터 제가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장이 아주 통통해요. 황진입니다. 자구 보시고요. 자, 이렇게 통통한 아이 번호는 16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입장이 조금씩 이렇게 흠집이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요거는 성장하면서 하엽이 질 거고 요 안에 생장점 부분에 새롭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많이 불편하시면 사장님께 말씀드려 보시고요. 저는 요렇게 입장 요런 거는 하엽이 질 거라 별 걱정이 없거든요. 또 받으시는 분에 따라 틀리니까 요거는 제가 분명히 영상에서 공지를 해드립니다. 이런 상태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자, 16번입니다. 가격 15만원, 황진이 자구 5개, 사이즈 21cm고요. 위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16번 황진이 자구 5개, 가격 15만원이에요. 황진이 아주 포스 멋진 아이입니다. 네, 16번이에요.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 이 아이는 황진이 금인데요. 자구가 5개예요. 사이즈는 22cm, 가격 18만원에 드립니다. 보세요. 자구가 하나, 여기 둘, 셋, 넷, 그리고 여기 아가가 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총 자구가 5개입니다. 요거는요, 번호가 17번이고 황진이 금이에요. 자구가 총 5개, 사이즈는 22cm, 가격 18만원에 드립니다. 보여드릴게요. 이 금기를 보셔야 돼요. 금기를. 자, 보이시나요? 여기 나오고 있는 잎장에 금기가 보이시는지요? 자, 황진이 금, 자구 5개, 22cm, 가격 18만원에 여러분 만나보십시오. 자, 보세요. 멋있죠? 돌리면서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들 보시고요. 잎장 하나하나 잘 보시고 저도 영상 속에서 아이들 상태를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도요. 여러분께 미리 제가 공지를 해드리는데 요게 잎장 하나가 이렇게 돼 있죠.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는 사장님이 자로 체크하시다가 이렇게 됐대요. 요거는 어차피 요게 마르면서 하엽 떨어질 거고요. 요게 또 특별히 신경 쓰인다 하시면 사장님하고 또 얘기해 보십시오. 야, 17번이에요.
이래서 내가 수술해서 보낸다고.
<laughs> 수술해서 보내신다고 합니다. 야, 이 성형을 어떻게 할지 <laughs> 일단 마음에 드시면 일단 사장님하고 얘기 나눠보십시오. 17번이고요. 자, 이 아이 황진이 금 하고 5개 22cm 가격 18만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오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18번인데요. 자, SP금 자구가 총 9개예요. 사이즈는 25cm고요. 가격 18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SP금인데요. 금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상 속에 이 금기가 잘 보여야 될 텐데요. 보이시죠? 잎장 하나에 하나에 금기가 반짝반짝한 게 너무 예뻐요. 자, SP금입니다. 오늘 용마루 다육의 마지막 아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널따란 한에서요. 여러분들 힐링도 하시면서 다육이 보시라고 오늘은 배경을 이렇게 잡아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18번이에요. SP금 자구가 총 9개예요. 사이즈는 25cm, 가격 18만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위에서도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예쁩니다. 금기 반짝반짝한 아이들, 여기저기서 올라오고 있는 자구들도 좀 보시고요. 자, 이 아이가 마지막입니다. 용마루 다육의 마지막 아이 18번 SP금 자구 9개, 가격 18만원에 만나보십시오.
오늘 지금 보는 아이들 뭔지 아시죠? 이 아이들이 볼 때마다 예뻐지고 있는데요. 나 진짜 요거 한번 팔면 좋겠다.
팔아야 돼요.
아니, 너무 예쁘잖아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예뻐요? 아무튼 마지막 인사는 내가
<laughs> 진짜 볼 때마다 예뻐지는데요. 사장님이 저거는 내놓질 않으시네요. 제가 어떻게든 쫄라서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용마루 다육의 아이들 만족하셨으리라 보고요. 책주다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육이와 함께 항상 힐링하십시오.